고당도 플랫폼. 드디어 이제 대박이 났습니다. 왜냐면 오늘 세 팔레트가 더 들어갈 자리가 남더라고요. 총 팔레트 수는 34팔레트인데 이제 포개해 가지고 이제 28팔레트로 만들었어요. 뭐 게임 끝난 거죠. 원래 내가 절대로 오늘은 그 야적을 해야 될 상황이었거든요. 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잘 판매가 된다는 거지, 결론은. 어쨌든 그래서 뭐 살았습니다. 이제는 뭐 나의 시대가 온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도 그 이렇게 사람의 그 속마음을 알아듣겠더라고, 내가 이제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줄 수도 있고, 하지만 뭐 나와 맞는 사람만 하려고요. 나와 맞는 사람은 나처럼 지금 같이 일을 하는데 좀 뭐라 해야 되나, 얼굴이 휑하다 해야 되나, 피곤에 지친 얼굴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있잖아요. 눈빛은 살아있는데 몸은 지쳐있는 몸, 이런 느낌. 오늘은 진짜 긴장이 확 풀립니다. 내가 스트레스 원래 잘 이 물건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스타일인데, 이번엔 이제 요즘엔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냥 진짜로 화장실을 못 가더라고. 뭐라 어쨌든 간에 이제 내 예상보다 더 판매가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더 공격적으로 밀어붙여야죠. 뭐 하여튼간에 내일 이제 뭐 오후죠. 택배, 프랭카드 택배가 내일 뭐 한 3시나 이렇게 도착하면 결국은 이제 내일 모레부터 이제 쇼타임이 시작되는 거야. 뭐냐? 사과입니다, 사과. 내가 이제 10월 사과 매출을 얼마 보는가 하면, 소매 매출을 4천, 도매 매출을 1억, 사과 매출을 한 1억 5천, 1억 4천 정도 보거든요. 이제 매출을 이제 보면 알죠. 샤니야 뭐 어떻게 하든 저떻게 하든 나는 무조건 기본 개수 판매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샤인을 팔아야지 내가 계속 팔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내 시스템과 뭐 이런 건 이제 정확하게 뭐 명확하게 평가되었다. 그럼 결국 이제 뭐냐, 사람이죠, 사람. 사람만 이제 내가 좀 통찰할 수 있으면 이제 뭐 많이도 필요 없어요. 지금 같으면 이제 한 명 정도, 좀 30대 한 명. 그러면 게임 끝난 겁니다. 내가 봤을 때는. 한번 보자고요. 오늘도 뭐 340 팔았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 거의 이제 300m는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 매출 자체가. 그러면 뭐 이제 크게 고생할 거 없는 거죠, 결론은. 뭐 이 정도에서 300 이상대를 띄울 수 있으면, 근데 오늘 또 새로운 걸 깨달았어요. 내가 자리를 좀 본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멍청한 생각이었더라고. 내가 자리를 좀 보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차치기, 길방 스타일은 이제 조금 보더라고요. 그런데 원래 내가 지금 이제 이 플랫폼의 가장 핵심이 뭔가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구매 플랫폼을 가지고 이제 뭐 사람이 많이 다니고 이런 데 가서 바구니나 뭐 소포장으로 종류를 늘려서 평균 마진 35%를 보고 판매하려고 이 플랫폼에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나름 내가 그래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소매를 잘한다 하는 이제 여사님이 있는데, 우연찮게 그분하고 얘기를 하게 됐는데, 전혀 내가 보는 거하고 다르게 보더라고. 근데 그분이 보는 말이 맞더라고. 그래가지고 하여튼간에 내가 지금 이제 해야 될 거는 뭐냐? 이 파란불이 되려면 뭐냐? 빨간불에서 자리 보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공부를 해야겠습니다. 내가 보는 거하고는 아주 다르더라고. 물론 이제 차치기 이런 건 내가 이제 좀 봐요. 하지만 이제 내가 원하는 거는 뚜벅이를 원하거든. 이 장과일 생물장사는 마진이 중요한 거지 매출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 매입이 원가가 너무 달라지니까 그래서 이제 뭐 매입이 그 매출이 중요한 거지. 뭐 간단하잖아요. 반대로 생각해봐요. 수입사도 뭐 그 뭐야 마진이 중요하지 매출이 중요하겠습니까? 똑같지.
하여튼 뭐 이제 좀 생각해야 될 거는 내가 가장 이제 좀 배워야 될 걸 찾았어요. 이제 책을 사고 사람한테 배워야죠. 내가 이제 뭘 배워야 되느냐를 찾았으니까 이제 좀 행복해집니다. 이제 가게 보는 법을 배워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